알겠습니다. 아래에 완전한 한국어 버전 천이백 단어 캠퍼밴 노트 다시 작성해드립니다. 요청하신 조건, 천이백 단어 분량, 제목 없음, 따옴표 없음, 노트 없음, 앞부분에 Rev and Ride 채널 소개 포함, 마지막에 구독 요청 포함. 이천이십육 KGM Rexton 캠퍼밴 리뷰, 스펙, 특징 중심. 여러분 안녕하세요. Rev and Ride 채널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번에는 이천이십육 KGM Rexton 캠퍼밴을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캠핑 문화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많은 브랜드들이 다양한 캠핑 전용 모델을 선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렉스턴 캠퍼밴은 에스유브이 기반의 안정성과 실내 활용성, 그리고 여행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편의성, 실내 공간, 주행 성능까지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점이 매우 돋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GM Rexton 캠퍼밴은 튼튼한 차체 구조를 기반으로 캠핑에 최적화된 상부 팝업 루프와 확장형 후면 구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더 넓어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한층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투톤 바디 컬러와 매트한 하단 마감은 오프로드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고 견고한 휠 디자인과 높은 지상고는 다양한 야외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측면 슬라이딩 도어는 캠핑 시 실내외 이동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며 차체 전체적인 비율도 이전보다 자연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 차량의 매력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렉스턴 캠퍼밴은 이동식 주거 공간이라는 콘셉트에 맞게 넉넉한 공간 구성과 실용적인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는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톤의 인테리어와 내구성 있는 소재들이 사용되어 장시간 머물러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넓은 시야를 제공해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줄여주고 센터페시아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캠핑 공간인 후면부는 침대와 소파로 변환 가능한 구조를 적용해 필요에 따라 휴식 공간 또는 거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상부 팝업 루프가 열리면 성인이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의 여유로운 높이가 확보되고 추가 취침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가족 단위의 캠핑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 모듈에는 확장형 조리대, 싱크볼, 미니 냉장고, 다양한 수납함이 설계되어 실내 조리와 야외 조리를 모두 지원하며 전기 설비 또한 향상돼 전기 제품 사용도 안정적으로 가능합니다. 실내 조명은 밝기 조절이 가능한 엘이디 무드 라이트를 적용해 밤 시간에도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 샤워와 세면이 가능한 실용형 욕실 모듈 구성도 선택할 수 있어 장시간 캠핑에서도 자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렉스턴 캠퍼밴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효율적인 디젤 엔진을 탑재해 파워풀한 토크를 제공하고 높은 적재 상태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사륜구동 모델은 오프로드 능력이 뛰어나 비포장 도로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캠퍼밴 특유의 무거운 차체 흔들림을 잘 잡아줘 운전자는 물론 실내에서 생활하는 탑승자에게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반응을 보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스트레스 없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안전 기능을 한층 향상시켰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캠핑장이나 복잡한 도로에서도 차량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후방 주차 보조 기능은 긴 차체를 가진 캠퍼밴에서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편의 장비 또한 캠핑족들에게 만족스러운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고효율 난방 및 냉방 시스템은 계절에 관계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태양광 패널 옵션을 통해 전력 자급성을 높일 수 있기에 장시간의 오지 캠핑에서도 안정적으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는 어닝, 외부 샤워기, 캠핑 테이블 설치 포인트 등 캠핑을 위한 다양한 편의 요소가 있으며 확장 배터리 시스템을 통해 전기용품 사용량이 많은 요즘의 캠핑 트렌드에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대용량 수납 공간이 설계되어 있어 가족 단위 여행에서도 짐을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Rexton 캠퍼밴은 실내 공간, 주행 성능, 편의 기능 등 모든 부분에서 균형감 있게 완성된 모델로 초보 캠핑족부터 숙련된 캠퍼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구성입니다. 렉스턴 에스유브이 기반의 강점과 캠퍼밴만의 실용성을 조합해 장거리 여행이나 자연 속의 생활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캠핑을 사랑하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Rev and Ride 채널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